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이천이십육 년 한국 SUV 판도를 완전히 뒤집을 괴물이 등장했습니다. 그 이름은 KGM 코란도 프레스티지 X-라인 포더블유디. 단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한국 SUV 새로운 정점, 충돌. 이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이건 감성, 기술, 그리고 자존심이 하나로 폭발한 작품입니다. 눈을 마주치는 순간부터 느껴지는 강렬한 존재감. 그건 마치 당신을 향해 내가 바로 새로운 기준이다 라고 외치는 듯합니다. 지프불, front 그릴부터 시작해보죠. 다이내믹한 X 패턴 mesh 그릴이 차체 중앙을 강하게 잡고 좌우로 뻗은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매서운 매를 닮았습니다. 도심 속에서는 럭셔리하게, 산속에서는 야성적으로 이 두 세계를 자유롭게 오가는 디자인. 해질녘 산, 케이지엠은 이번 모델을 두고 Urban Wild라 부릅니다. 세련된 도시 감성 안에 숨겨진 야생의 본능. 당신이 원할 때 언제든 폭발하는 그 힘. 그게 바로 프레스티지 X라인의 매력입니다. 알통 반짝임. 측면으로 가보면 이야기는 더 드라마틱해집니다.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 근육처럼 솟은 펜더, 그리고 십구 인치 블랙 다이아몬드 컷 휠. 그 휠 하나만으로도 난 평범하지 않다 라고 말하죠. 도시의 빛을 받으면 반짝이고 산속의 진흙 위에서는 강철처럼 빛납니다. 초승달, 후면부에서는 일체형 LED tail lamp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밤이 되면 붉은 날개가 펼쳐지는 듯 그 라인은 마치 전설적인 코란도의 심장을 상징하죠. 하단에는 dual 머플러와 블랙 rear 디퓨저가 자리 잡아 프레스티지라는 이름에 어울리는 무게감을 완성합니다. 원석, 이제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봅시다. 문을 여는 순간 고급 가죽 향이 퍼지며 당신을 감쌉니다. 나파 가죽 시트는 부드럽게 몸을 감싸고 stitching 라인은 장인의 손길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깃털, 센터 fascia 중앙에는 십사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운전석 앞에는 십이, 삼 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가 반짝입니다. 모든 정보가 눈앞에 그리고 손끝에 있습니다. 탭 한 번이면 내비게이션, 음악, 차량 설정이 매끄럽게 연결되고 케이지엠의 최신 UX 디자인은 별표 별표, 한국형 럭셔리의 진수, 별표 별표라 불립니다. Ambient light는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감정을 표현합니다. 서울의 밤에는 blue, 바다 근처에서는 deep ocean color, 비 오는 날에는 warm white, 빗방울이 있는 우산, 차가 당신의 기분을 읽고 그에 맞게 공간을 물들입니다. 그리고 진짜 이야기의 중심, 엔진. 이 점 영 L 디젤 터보 엔진이 이백십 마력, 사십사 킬로그램 엠 토크를 발휘합니다.
단순히 빠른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부드럽게 강한 SUV. 기어는 팔 단 자동 변속기로 도심에서는 부드럽게, 오프로드에서는 정확하게 반응합니다. 톱니바퀴, 케이지엠 위 포더블유디 시스템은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습니다. 지능형 토크 배분으로 노면 상태에 따라 앞뒤 구동력을 영 점 일 초 단위로 조정합니다. 비, 눈, 모래, 진흙, 아무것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눈송이 비구름 토네이도, 스티어링을 살짝만 돌려도 그립이 살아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다섯 가지, 에코, 컴포트, 스포트, 스노우, 오프로드. 버튼 하나로 성격이 변하죠. 스포트 모드에서는 즉각적인 반응과 묵직한 배기음이, 오프로드 모드에서는 험로를 집어삼키는 자신감이 터집니다. 충돌, 서스펜션은 전자식으로 세밀하게 조율되어 코너에서도 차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케이지엠은 이 시스템을 eFlex Adaptive Ride라 부릅니다. 고속에서는 단단하게, 저속에서는 부드럽게, 모든 상황에서 프레스티지 다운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안전 시스템 역시 클래스가 다릅니다. 에이디에이에스 삼 점 영이 탑재되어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사각지대 감지, 교차로 충돌 방지까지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은 운전자의 피로를 사십 퍼센트 이상 줄여준다고 합니다. 신호등, 차체는 초고장력 강판을 팔십삼 퍼센트 이상 사용하여 충돌 시에도 형태를 유지합니다. K-쉴드 프레임은 케이지엠의 자부심. 그건 단순한 구조가 아니라 생명을 보호하는 철의 약속. 방패, 사운드 시스템은 세계적 브랜드 메르디안과 협업, 열두 개의 스피커가 공간 전체를 감싸며 음악이 공기처럼 흐릅니다. 음표, 클래식을 들어도 힙합을 들어도 모든 음 하나하나가 살아 숨쉬죠. 조용함, 도 하나의 기술입니다. 차체에는 이중 접합 유리가 적용되어 엔진음과 바람소리를 완벽히 차단합니다. 그 정적 속에서 들리는 것은 오직 당신의 심장박동, 두근거리는 하트. 편의 기능도 top tier입니다. 무선 충전 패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파노라마 선루프, 삼 존 자동 공조 시스템, 뒷좌석 승객까지 완벽히 배려한 설계입니다. 작은 구름 뒤에 태양, X-라인 전용 기능인 Adventure Band Key는 혁신 그 자체. 스마트 밴드 하나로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등산이나 캠핑 중에도 주머니에 열쇠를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유를 손목에 찬 느낌이죠. 시계 일출. 이 차의 진짜 매력은 균형입니다. 강력한 성능, 효율적인 연비, 그리고 럭셔리한 감성. 복합연비는 리터당 십사 점 팔 킬로미터, 고속도로에서는 무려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까지 달성합니다. 포더블유디 SUV 중 이런 효율은 거의 없습니다. 주유소, 케이지엠은 이 모델을 개발하기 위해 유럽, 중동, 아시아 전역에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사막의 열기, 북유럽의 혹한, 한국의 장마까지 모든 환경에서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장하기 위해서죠. 지구, 이제 전통의 이야기를 해볼까요? 코란도라는 이름은 사십 년이 넘는 역사 속에서 한국 에스유브이의 자존심이었습니다. 세대를 거듭하며 변하지 않은 단 한 가지. 그건 자유를 향한 갈망. 이천이십육 코란도 프레스티지 X라인은 그 전통 위에 새로운 시대를 더했습니다. 기술은 첨단으로, 감성은 더 깊게. 도시에서도 오지에서도 이 차는 늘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일출. 케이지엠은 이번 모델을 통해 글로벌 시장 진출을 본격화합니다. 특히 독일, 프랑스, 노르웨이 등 유럽에서 이미 preorder가 폭발적으로 증가 중입니다. 이건 단순한 에스유브이의 성공이 아니라 한국 자동차 디자인의 세계적 인정. 대한민국 지구, 가격은 약 삼천육백만 원부터 시작해 최고 trim은 사천이백만 원 선. 이건 럭셔리 수입 에스유브이의 절반 가격으로 동일한 퍼포먼스를 제공한다는 뜻이죠. 돈주머니, 가성비와 품격을 동시에 잡은 모델. 이게 바로 프레스티지 X라인의 철학. 케이지엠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에스유브이를 만드는 게 아니다. 우리는 한국인의 자유를 만든다. 그 한 문장이 이 차의 모든 것을 설명합니다. 자유, 품격, 모험, 이 세 단어를 모두 품은 에스유브이. 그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KGM 코란도 프레스티지 X-라인 포더블유디. 비 오는 밤, 고요한 도심을 달릴 때, 햇살 가득한 아침, 산길을 올라갈 때, 당신이 이 차의 핸들을 잡는 순간, 코란도는 당신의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당신은 어디로 가고 싶은가? 그 대답이 바로 이 에스유브이의 목적지입니다. 고속도로 빨간색 하트, scout automobile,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만약 당신이 품격과 힘, 그리고 진짜 자유를 원한다면 이 차보다 완벽한 선택은 없습니다. 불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KGM 코란도 프레스티지 X-라인 포더블유디. 한국 에스유브이의 영혼, 지금 깨어나다. 대한민국 지프 충돌.